칠월 십육일 토요일 영성 회복을 위한 백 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삼백오십팔 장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부르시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왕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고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들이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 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롯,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존 맥스웰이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목사이자 리더십 전문가이지요. 리더십 불변의 원칙이 유명한데 최근에 리더십의 법칙 이 점 영도 쓰셨습니다. 백십오 권이나 리더십 관련 책을 쓰셨다니 놀랍지요. 존 맥스웰은 리더십을 영향력이라고 보았습니다. 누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가, 이것이 문제라는 것인데요. 지위에 누가 있는가는 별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좋은 방향으로 움직이면 좋은 리더이고요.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며 지역 리더의 자리에 오르는 장면을 다룹니다. 아브라함이 헤브론에 정착했을 때 그 지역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마므레 지역인데요. 십사 장 구 절에 네 왕이 곧 그 다섯 왕과 맞서니라. 아홉 왕이 전쟁을 벌인 것 같아요. 당시 십이 년 동안 엘람 왕 그돌라오멜이 패권을 잡고 있었습니다. 이 그돌라오멜 왕에게 세 왕이 붙어 있었고 이 다섯 왕이 도전을 했는데요. 전쟁은 사해 바다 근처에서 벌어졌습니다. 결국 네 왕이 승리하고 약탈이 시작되었는데 롯이 살던 소돔도 털렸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히고 재물까지 다 노략질 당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을까요? 아브라함이 사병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추격했습니다. 북쪽 단 지역까지 따라갔습니다. 다메섹 인근 지역 호바까지 추격해 갔습니다. 결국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롯과 그의 재물과 가족 친척을 다 찾아왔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런 승리를 거두고 지방 호족의 세력의 일부가 되었을까요? 여호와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에게서 이렇게 선전쟁 승리를 얻게 해주셨을까요? 아브라함은 헤브론에서 성공적으로 정착을 했지요. 가축도 많고 재정도 풍부했고요. 지역 유력자들과 동맹도 맺었습니다. 어, 아넬, 에스골, 마므레 이런 사람들과 동맹했는데 이들이 추격전에 같이 참여했었죠. 아브라함은 결국 이곳에 자기 미래 자손들이 살 삶의 터전을 마련한 것인데요. 어떻게 마련할 수 있었을까요? 지역의 리더가 된 거지요. 지역에서 리더십, 영향력 있는 자리에 올라간 거지요. 아브라함이 롯에게 관대한 마음을 베푼 것이지 참 은혜로웠습니다. 그런데 삼백십팔 명의 사병 집단을 모았다는 것은 더 놀랍습니다. 자기 친척도 아닌데요. 한 사람 한 사람 모았습니다. 종들, 노예들을 모았겠지요. 평민들도 모았을지도 모르지요. 어떤 사람들은 상당히 똑똑한 중간 관리층일 수도 있지요. 어쨌든 삼백십팔 명의 조직을 거느릴 수 있는 리더십의 자리에 우리 아브라함이 올라간 것입니다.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삼백십팔 명이 아브라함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워 이긴 거죠.
전쟁에서 승리한 후 아브라함의 영향력은 급속도로 확장되었습니다. 소돔 왕이 그를 영접했죠. 아브라함은 소돔 왕에게 전리품 물품들을 또 양보했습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아브라함을 축복했습니다. 천지의 주재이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을 아네요. 예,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십일조로 아비 이 멜기세덱에게 주었습니다. 사람들이 아브라함이 섬기는 하나님도 이제 인정하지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성공 스토리를 보면서 아브라함의 리더십의 성장 스토리도 봅니다. 아내 사래도 못 챙기던 무능한 남편인가 싶었더니 어느새 지역의 견고한 리더십이 되었습니다. 롯에게 양보하고 더 큰 축복을 받았지요. 삼백십팔 명의 조직을 이끄는 리더가 되었습니다. 주변 리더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됐습니다. 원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두 가지 약속을 하셨지요. 너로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할 것이다. 내가 네 자손들을 통해 의와 공도가 이루어진 나라를 만들 것이다. 참 놀라운 축복인데 벌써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런 섬기는 리더십, 의로운 지도자 아브라함이 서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리더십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최고의 리더십 훈련가이셨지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리더십의 자리에 가고 싶어 했습니다. 이들에게 주님은 servant 리더십의 길을 안내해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사십사 절이지요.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최고의 servant 리더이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이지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읽을 때마다 참 눈물이 찔끔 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섬기셨는데요. 우리도 섬겨야 할 텐데요. 섬기는 리더들이 더 많이 나와야 될 텐데요. 그래야 하나님 나라가 날로 흥왕할 텐데요.
하나님이 높은 자 지위에 우리를 올려놓으시거들랑 그때부터 우리는 큰일이다 <laughs> 생각해야 합니다. 네, 이곳에서 못 섬기면 어, 책망 듣습니다. 그 자리에 안 가는 게 차라리 좋습니다. 섬기지 않으려면 그런 높은 자리에 안 가는 게 상책입니다. 죄 짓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벌 받습니다. 두려운 일이지요. 서번트 리더십을 보여주시고 음, 인류를 위해서 최고로 섬겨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서 이 아브라함의 이런 리더십이 최종 완성된 모습을 보면서 주님에게 영광 돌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 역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시고 교회를 통해 조금씩 확장됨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서울장신대학교 안에 서번트 리더십들이 여기저기서 일어서도록 축복하옵소서. 하나님의 미래 인재들, 그들이 주의 나라 섬기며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